이틀 전에 익산에서 치유성회가 있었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어나세요. 대상포진, 백내장, 무릎 관절, 심장협심증, 이게 다 치유가 된 거예요.
대상포진. 할렐루야.
간증하러 나왔습니다. 우리 권사님이 아니라 치유를 하셨던 그분. 우리 익산 집회에 청주 성도님이 오셨어요. 그런데 이분이 양쪽 눈에 백내장이 있었고 수술을 일단 한쪽을 했는데 잘못된 거예요. 백내장 수술이 잘못돼서 거의 안 보이고 두려워서 이쪽 눈을 아예 수술도 못하고 계셨어요. 그런데 그날 기도받고 잘 수술 안 한 쪽도 잘 안 보였죠. 거기가 먼저 열리고 그리고 수술로 잘못된 것도 완전히 열려버렸습니다.
할렐루야.
할렐루야.
그리고 이분이 대상포진 때문에 입원을 하실 정도로 심각했었어요.
할렐루야.
그런데 그날 그 몸에 있었던 극심한 대상포진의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
할렐루야. 할렐루야.
할렐루야.
뿐만 아니라 무릎도 너무 오래된 관절염이 있으셨는데 이것도 그날 깨끗이 치유를 받으셨고, 심장 협심증 때문에 계속 숨이 차고 힘들었어요.
아멘.
그 통증까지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
할렐루야.
우리의 모든 것을 치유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
아멘.